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거는요. 자, 2016년 7월 10일 날 출제되었던 전기기기 파트입니다. 전기기기 파트는 전기이론과는 조금 다르게요. 푸는 문제도 있지만 내용적인 부분을 물어보는 문제가 좀 다수를 차지하기 때문에 전기이론에 비해서 푸는 문제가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뭐 정해진 몇 가지 공식이라든지 개념만 이해를 해주면 문제풀이 쪽은 쉽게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은 문제풀이도 마찬가지지만 이론적으로 내용적인 부분의 기출문제풀이를 반복적으로 학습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쉽게 합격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저는 풀이 쪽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요. 한번 풀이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인데요. 자, 주파수 60Hz. 자, 우리는 60Hz의 주파수를 쓴다고 했죠. 우리가 상용 주파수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그래서 60Hz 문제가 자주 나오니까요. 꼭 알고 계시고요. 자, 발전용 원동기인 터빈 발전기의 최고 속도 RPM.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RPM 속도, 회전 속도 RPM과 주파수가 있다. 그러면 전기기기 파트에서는 식이 한 가지 정도밖에 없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동기속도를 묻는 문제입니다. 자, 동기속도. 보통 유도전동기에 동기속도를 묻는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됐는데요. 요거는 요 식을 이용을 하기는 하지만 조금 말을 바꿔서 문제를 출제를 했네요. 자, 여기 보시면 동기속도 NS, 요게 동기속도가 되고요. 요거는 P분의 120 곱하기 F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P는 극수입니다. 극수. 이 발전기가 가지고 있는 극수고요. 자, 이 F는 주파수를 의미합니다. 자, 주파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추셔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은데요. 자, NS. 자, 동기속도가 P분의 120 곱하기 60이죠. 자, 요 상태에서 P분의 계산을 해보면요. 자, 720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최고 속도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얘가 최고로 되기 위해서는 지금 나와 있는 이 P 극수가 최소로 돼야 되는데요. 이 P 극수의 최소 값은 지금 2가 됩니다. NS, 그러니까 N극과 뭐 S극 이렇게 해서 요 극이 두 개밖에 없는 경우인데요. 그래서 P가 2일 때 지금 NS의 값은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산을 해주면 2분의 7200을 계산을 해주면 3600 RPM 자, 이렇게 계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렇게 3번 이렇게 되죠. 자, 이 동기속도에 관한 식은 좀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요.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지 다른 문제를 푸실 때, 뭐 슬립과 연관된 문제라든지 그런 다른 문제를 푸실 때 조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1번 문제인데요. 자, 변압기의 권수비라는 내용이 나왔죠. 자, 권수비에 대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개념 꼭 중요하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체크를 해 두셔야 되고요. 권수비가 60일 때 2차 측 저항이 0.1옴이다. 이것을 1차로 환산하면 몇 옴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변압기가 이렇게 있을 때요. 이상변압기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요. 이상변압기니까 가운데 선 두 개 그리고요. 대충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쪽이 1차 측이고요. 보통 1차 측 또는 입력 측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쪽을 2차 측 또는 출력 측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이에 이 변압기의 권수와 이 변압기의 권수의 권수비를 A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N대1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권수비에 관한 내용을 조금 먼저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 자, 변압기의 권수비는 자, A라고 표기도 하고 그냥 N이라고, 책에 따라서는 N이라고 표기가 된 책도 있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고요. 자, 변압기의 권수비, 요거는 2차 측의 권수분의 1차 측의 권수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또는 2차 측의 전압분의 1차 측의 전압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임피던스의 개념으로 갔을 때는 자, 루트 안에 2차 측 임피던스 분의 1차 측 임피던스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자, 요 임피던스하고 저항의 개념은 같이 따라가는 거니까요. 마찬가지로 루트 안에 2차 측의 저항분의 1차 측 저항 이렇게 계산을 하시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가르쳐드리면 자, 1차 측 전류분의 2차 측 전류. 자, 전류는 지금 전압과 다르게 뒤집혔죠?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조금 편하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변압기에 맞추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요. 권수비가 60이고요. 2차 측 저항이 0.1이죠. 일단 루트를 씌워서 2차 측 저항이 0.1 분의 R1. 자, 우리는 이 R1을 구해야 되겠죠. 1차 측 저항으로. 자, 그랬을 때 양변을 제곱을 해줍니다. 자, 루트가 있으니까요. 자, 제곱을 해주시면 여기는 3600이 될 거고요. 자, 0.1분의 R1 이렇게 되죠. 자, 우리는 R1을 구해야 되니까요. R1을 구해야 되니까 3600 곱하기 0.1이 돼서 360옴 이렇게 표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기에서 문제를 찾아보시면 자, 360옴 있죠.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변압기 권수비에 대한 문제는 자주 좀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푸는 문제로 출제를 할 때는 이렇게 자주 출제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내용을 묻는 문제로도 가끔 출제가 되니까요. 변압기 권수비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이렇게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32번 문제 전압 변동률에 관한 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전압 변동률 윕실론의 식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정격 전압은 VN, 무부하 전압은 V0. 자, 요 문제는 단순하게 공식을 묻는 식이긴 하는데요. 제가 왜 이 문제를 가지고 왔냐면 문제를 다른 쪽에서 문제가 다른 회차에서 문제가 출제될 때 뭐 정격 전압의 값과 무부하 전압의 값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요. 제시를 해서 계산을 하는 문제들이 가끔 나오기 때문에 요 식에 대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전압 변동률을 윕실론이라고 읽고요. 정격 전압은 보통 VN이라고 표기하고요. 여기 부무하라고 되어 있는데 오타입니다. 무부하입니다. 무부하. 자, 무부하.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요. 무부하 전압이 V0. 자, 이렇게 있을 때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요. 여기 보시면 자, 전압 변동률은 정격 전압에 대한 전압 변동의 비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는 정격 전압은 요걸 갖고 오시면 되죠. 자, 그래서 여기는 VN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전압 변동의 비율 되어 있는데 전압 변동은 자, 무부하일 때 정격 전압의 전압을 빼주면 됩니다. 자, 정격 전압은 현재 부하일 때를 전압을 정격 전압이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는 부하가 없을 때죠. 그래서 부하가 없을 때 전압이 지금 현재 조금 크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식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전압 변동률을 윕실론을 체크를 해보면 정격 전압에 대한 전압 변동의 비율, 전압 변동 값이죠. 곱하기 비율이니까, 이게 비율이니까 100% 이렇게 표기를 해주면 여러분들이 식을 기억을 하실 때 조금 더 쉽게 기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격 전압은 VN이라고 하고요. 전압 변동은 무부하 전압에서 정격 전압의 전압을 빼준 그걸 전압 변동이라고 한다. 그래서 비율이니까 정격 전압에 대한 전압 변동의 비율 곱하기 100을 해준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는 추후에 풀이 문제가 나오면 거기에 같이 한번 풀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적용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3번 문제인데요. 자, 6극 36슬롯 3상 동기발전기의 매극 매상당 슬롯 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대체 구체적으로 뭘 묻는 문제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묻는 거는 매극 매상당 슬롯 수죠. 자, 말이 어렵기 때문에 조금 쉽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매극 매상당 슬롯수는 1극 1상당 슬롯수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자, 극수 곱하기 상수. 그래서 총 슬롯수를 극수 곱하기 상수로 나누면 1극 1상당 슬롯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놓으면 좀 문제가 좀 더 쉬워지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극수는 6극이고요. 상수는 지금 여기 보면 3상이라고 돼 있죠. 자, 3상이고 자, 슬롯 자체 총수는 36슬롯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면 18분의 36이 되고요. 자, 이걸 계산해 보면 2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답은 1번에 2가 답이 되겠죠. 뭐 크게 어렵지는 않죠. 자, 그래서 요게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매극 매상당 슬롯수를 1극 1상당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시고 요 식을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문제를 풀이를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4번 문제인데요. 자, 주파수 60Hz. 자, 60Hz 여기 또 나왔죠. 자, 상용 주파수이기 때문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자, 회로에서 접속되어 슬립 3%. 자, 회전수 1164rpm으로 회전하는 유도 전동기의 극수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유도 전동기에서 크게 중요한 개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NS라고 불리우는 동기속도라는 개념이 있고요. 자, S라고 불리우는 슬립의 개념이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요 두 가지 개념을 전부 다 이용해서 푸는 문제이고요. 그럼 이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동기속도 그리고 슬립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동기속도는 NS 구하는 식이고요. 아까 전에 한번 살펴보았죠. 동기속도는 극수분의 120 곱하기 주파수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얘는 슬립이라고 하고요. 슬립은 동기속도 분의 동기속도와 지금 N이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이 회전자 속도죠. 자, 회전자 속도입니다. 자, 밖에서 돌고 있는 애 안쪽에서 돌고 있는 애의 속도가 NS고요. 얘는 안쪽에서 돌고 있는 회전자가 돌아가는 속도인데요. 유도전동기는 안에 있는 회전자를 밖에 있는 그 불평형 자계가 유도해서 돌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고요. 그 차이에 대한 개념이 슬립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슬립이라는 개념은 여기다 곱하기 100을 해서 문제처럼 퍼센트로 표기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0.03 이렇게 표기를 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표기가 되든 뭐 상관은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개념이 알아두시고요. 일단 문제는 지금은 유도전동기에 극수를 구하는 문제죠. 그래서 바로 이 NS에 대한 P가 나와 있는 이 부분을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지금 보시면 0.03 이라는 슬립이 있고요. 우리는 동기 속도를 지금 현재 모릅니다. 자, 모르는 상태에서 NS 빼기 지금 이 부분이 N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164. 자, 이렇게 써주시면요. 정리를 조금 해보시면 0.97NS는 1164 이렇게 정리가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NS는 0.97분의 1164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상에서 계산을 쭉쭉쭉쭉 해보시면, 계산기로 해보시면 1200 RPM이 얻어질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계산기로 꼭 계산을 해보세요. 근데 지금 회전수 이렇게 1164 RPM 또는 뭐 다른 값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자주 접하시다 보면 아, 이제 몇 RPM이고 동기속도가 몇 RPM이면 아, 슬립이 얼마가 나오겠구나, 대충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면 그에 대한 감이 저절로 생기니까요. 일단 뭐 겁먹지 마시고 일단 계산기로 계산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기속도는 1200 RPM이 나와 있고요. 자, 동기속도가 1200 RPM이니까 자, P분의 120 곱하기 60Hz 요거를 계산을 해주시면, 자, 계산을 해주시면 P는 1200분의 120 곱하기 60이 되고요. 자, 약분하고 약분하고 공 떼고 공 떼고 공 떼고 이렇게 해주시면 6극, P는 결국 6극이 나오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개념을 역으로 찾아 들어가서 어떻게 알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그때 필요한 개념이 이렇게 두 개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들은 조금 너무 중요해요. 이게 자주 출제되는 문제거든요. 유도전동기의 슬립이라든지 뭐 극수나 아니면 동기속도를 구하는 문제는 좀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개념이고요. 요거 부분을 꼭 잊지 마시고 복습을 좀 철저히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이고요.
자, 1차 권수는 6000이고요. 2차 권수 200인 변압기의 전압비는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아까 어떤 개념에 대해서 배웠죠? 변압기의 권수비에 대해서 배웠죠. 자, 그래서 권수비가 나와 있고요. 권수비는 뭐분의 뭐다. 그리고 뭐분의 뭐다. 그리고 뭐분의 뭐다. 여긴 루트가 씌워진다에 대해서 그전 시간의 문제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면, 자, 변압기의 권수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권수비 A는 2차 측 권수분의 1차 측 권수, 그리고 2차 측 전압분의 1차 측 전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어차피 이 전압비라고 하는 아이가 보시면 전압비라고 나와 있는 아이는 어차피 권수비를 같이 따라간단 말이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변압기의 권수비를 구하라는 문제랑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N2분의 N1이 결국에는 전압비 V2분의 V1이 될 거고요. 요게 변압기 권수비가 될 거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주면, 자, N2분의 200분의 6000 이렇게 구해주시면 땡땡땡땡 약분하시면 30, 답은 3번이 되겠죠. 문제 뭐 크게 어렵진 않겠죠. 참 쉽죠. 앞쪽에 나와 있는 변압기의 권수비를 묻는 문제보다는 조금 더 간결하게 출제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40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삼상 유도전동기의 정격 전압을 VN, 그 다음에 출력을 P, 1차 전류를 I1, 역률을 코사인 세타라고 하면 효율을 나타내는 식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공식을 모르셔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가르쳐 드리려고 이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반적인 공식입니다. 공식. 그쵸? 일반적인 공식을 찾는 문제인데 제가 이 공식을 몰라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짜맞추기를 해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자, 그러면 자, 효율을 나타낸다. 자, 일단은 우리는 효율을 나타내는 식이죠. 자, 전동기의 효율을 구할 때는요, 보시면 어떤 뭐 전자기기든 전기기기든 효율을 구할 때는요. 자, 일단은 효율은 예타라고 읽고요. 예타라고 읽고, 예타는 입력분의 출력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죠. 그러니까 얼만큼 투입을 했는데 얼만큼 나왔다. 보통 뭐 투입과 산출 뭐 이렇게 된, 그렇게 우리가 뭐 평상시에 그렇게 판단을 하죠. 자, 그래서 입력은 얼만데, 자, 출력은 얼마다. 이렇게 판단을 일단 하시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한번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출력이 P 킬로와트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출력이 지금 보통은 와트 단위로 하는데 킬로와트로 돼 있으니까 P 곱하기 10의 세제곱이라고 써지겠구나를 일단 알면요. 자, 일단 출력은 분자, 여기 보시면 출력은 분자에 들어가야 되겠죠. 이 출력 부분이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 P 곱하기 10의 세제곱이 출력에 들어가야겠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P가 분자에 들어가 있는 부분은 지금 1번하고 3번이죠. 그래서 2번과 4번은 일단은 제껴지게 되고요. 제껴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정격전압이 VN이다. 자, 그 다음에 1차 전류가 I1이다. 역률이 코사인 세타다 했을 때 이 부분이 입력이 됩니다. 입력. 그쵸? 입력이 됩니다. 1차 측이니까. 1차 측이고 정격전압이니까 입력이 되는데, 자, VN I1 코사인 세타. 자, 요까지면 딱 되는 거죠. 자, 이쪽은 입력이 되는 거고 이쪽은 지금 출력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 삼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삼상. 삼상 유동전동기 삼상에 대한 식으로 할 때는 다, 자, 이 앞에 상수가 뭐가 붙죠? 자, 그렇죠. 루트 3이 붙죠? 자, 루트 3이 붙습니다. 자, 그래서 루트 3분의 루트 3 VN I1 코사인 세타분의 P 곱하기 10의 세제곱 이렇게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3 아니고요. 3상일 때는 루트 3이 붙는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효율을 따질 때는 입력분의 출력으로 꼭 식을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시고요. 입력분의 출력으로 식을 기억을 하시고, 일단 여기 문제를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서 뭐 정격전압이 VN이다, 출력이 P다 이렇게 읽어보시면서 그 문제에 대한 식을 역으로 추산해 가는 게, 역으로 추적을 해가는 게 여러분들이 한 문제라도 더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꼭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식을 모른다고 해서 포기를 하지 마시고 한번 문제를 자세히 읽어보시면서 역추적해가는 연습을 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전기 2016년 7월 10일 전기기기 파트는 요것으로 마무리하겠고요. 다른 내용적인 부분에 관한 문제들은 꼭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꼭 참고하셔가지고 그 내용에 대한 답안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두시면서 공부를 해두시면 꼭 합격에 한 발짝 더 다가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